저희 개혁신당은 창당 이후부터 오월 광주의 정신을 오롯이 항상 기리기 위해서 오월에 오일팔 민주묘지를 방문해서 저희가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항상 오일팔, 오일팔 영령들을 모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들 기억하시는 것처럼 작년에는 저희가 경상도 지역에서 재배된 국화를 한 분 한 분 이게 헌화해 드리면서 또 저희가 직접 절을 하고 묘비를 닦고 이렇게 인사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올해는 저희 개혁신당 당원들이 더 적극적으로 오월 영령들을 모시는데 동참하기로 해서 한 분 한 분께 저희가 직접 쓴 손편지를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개혁신당과 저희 이준석은 오월 광주의 정신을 살려서 민주국가 만들고 정치를 다시 바로 세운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각자의 당원이 각자의 방식으로 오월 정신을 기리는 내용을 한 분 한 분의 유공자들께 올렸다 생각하면 됩니다. 어, 저는 어, 오일팔 재단 이사장이셨던 정동영 이사장님께 직접 제가 편지를 올렸습니다. 어, 정동영 이사장님께서는 어, 생전에 항상 저에게 오월 정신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이게 보수와 진보를 가리지 않고 이 정신을 받들 수 있을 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바로 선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이 대통령 선거에 도전하는 모습을 어, 정동영 이사장께서 보셨다면은 정말 기뻐하고 많은 조언을 또 훌륭한 조언을 주셔서 어, 제가 배웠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것을 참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하지만 배운 대로 똑바르게 정치하겠다는 마음을 다졌습니다.